삼치는 뭐 각 지역에서 다 나왔는데요. 뭐 각 지역마다 강원도부터 시작해서 여수까지 물건들은 다 좋습니다. 단새우도는 뭐 죽변 단새우도 있고요. 뭐 강원도 뭐 속초 것도 있고요. 물건들은 다 좋습니다, 오늘. 청어는 오늘 상태도 오늘도 좋습니다. 하지만은 그 양 자체가 청어가 오늘 부족해 가지고요. 조금씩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도 고등어고요. 박스에 10마리 들었습니다. 뭐 사이즈는 700g, 800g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건은 뭐 당일발이라 오늘 최근에 들어온 물건 중에 최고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늘 양이 너무 작아 가지고요. 조금씩 나누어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저희망 새우는요. 충분히 오늘 통발 새우는 완전히 살아 있습니다. 이렇게 다들 최근 들어온 통발 중에서는 최고로 좋은 것 같아요. 물건도 아주 너무 좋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2월 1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번 주에 쭉 말씀했듯이 그 물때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요. 오늘 같은 경우는 거의 단새우하고 삼치 외에 빼고는요, 거의 물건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 자체가 너무 작아가지고요, 적어가지고 그 저희 손님들 나눠주기도 좀 부족할 듯합니다. 오늘 전갱이 역시 그 들어오지 않았는데요. 그 전갱이는 활전갱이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저께 그 말씀했다시피요, 오늘까지도 그 활어는 많지 않을 거라 그 예상이 합니다. 어제도 그 자연산 광어 찌그바리 외에 빼고는요, 그다지 그 물건이 그 양식이건 자연산이건 일본산 방어건 자연산 방어건 그렇게 많이 좀 들어오지 못했습니다. 아마 물때도 그렇고요, 그 수입 그 세관 통과도 그렇고 오늘의 그 마지막 통과를 한다고 그러니까요. 내일서부터나 좀 물건도 그 물때도 좀 좋아지고요. 세관 통과도 하다 보니까 내일 좀 풀리고요. 오늘까지는 물건이 없을 거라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오늘 아예 그 물건이 없는 건 아니고요. 그 어저께 좀 팔고 남은 좀 물건도 좀 있고요. 오늘도 그 시간적으로 아직도 차들이 아직 다 들어오지 않았으니까요. 그 최대한 또 혹시 그 잡어들이라든가 활어 좋은 품목이 들어오면은 기다렸다가 사입을 열심히 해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대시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이렇게 빨리 왔어?
잠이 안 와가.
<laughs>
아, 저 방어 저 두 마리 사고 한 마리 못 샀네.
뭐?
얼마? 13,000원.
아까 맞춰서 해야지 뭐. 딴 데 하나 구할 수 있으면 구하고.
두 마리 사고 저쪽 거 슬라이드 왔다 양실.
아부 오늘 10, 11 있어? 나갈 거?
11?
많아? 저기 많이 살았어.
많이 샀어요?
뭐 있어?
오케이. 괜찮아요.
10, 11 조금 안 좋아. 그거 넣어. 괜찮아.
이런 거 써야지 새우 느낌 있게. 이런 걸 써야지 새우 느낌 있게.
드릴까? 나 드려요?
키로 어떻게 해요?
요즘에 10cm는 얼마짜리예요?
키로에 18,000원.
많이, 많이 떨어졌지 뭐.
많이 싸네.